가자 가자 가자. 본문 일 편 Small ideas big help. 사역 지각 중에 지각동사 나와 있는 거랑 분사 파트 됐지? 한 번 더 연습해볼까? 브이피피가 있다고 치자. 오케이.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어, teach가 있어요. 가르치다예요. taught이 가르쳤다예요. 맞죠? 됐지? 자, 그럼 브이피피 형태의 taught은요. 물론 동사의 과거에 가르쳤다와 형태는 동일하겠지만 의미가, 됐지? 두 가지가 나온다는 거죠. 하나는 have 동사류들, 됐지? have, has, 현재 had, will have 뒤에 첫 번째 피피 자리를 거는 완료의 taught이죠. 완료의 taught은 수동의 느낌이 아니라 이전이라고 가르쳤죠. 완료는 뭐라고요, 친구들? 이전이요. 이전부터 지금까지, 이전부터 과거까지, 이전부터 미래까지 가르쳤다, 가르쳐왔다 의 능동 해석이 나와야겠죠. 하지만 과거 분사라고 불리는 taught은요. 대체 브이피피의 과거 분사입니다. 브이피피는 형태를 말하는 거예요. to부정사처럼 과거 분사라는 의미가 나오면 형용사 가르치는에다가요. 됐죠? 수동의 분, 수동의 의미가 붙으니까 배운 혹은 가르쳐진, 배운 혹은 가르쳐진이라는 의미가 나올 수 있겠죠. 이 부분을 잘 이해해야지 고등학교 때 재밌어집니다. 가봅시다, 친구들. 됐지? 첫 번째 문제 문장합니다. Have you ever, ever, ever 나왔으니까 경험 딱 떠오를 거고요. Ever, never, once, twice. 그치? 너 도와준 적 있니? 이때 helped가 형태는 브이피피고요. Have 동사 첫 번째 피피 자리니까 완료입니다. Anyone, 누구든지 in need에서요. need가 여기서는 전치사 뒤니까 명사죠. 어려움에 처한, 어려움 속에 있는 누구든지요. 자, 준아, need가 맞아. 동사가 되면 필요하다지. 명사가 되면 욕구란 의미도 되지만 in need가 숙어로 되면 어려움 속에 있는, 그치? 불쌍한 따위에 대한 느낌입니다. Helping부터 어디까지야? Others까지 보이시죠? 다른 사람들을 돕는 것이 동명사 주어죠. Is not 됐죠? 아닙니다. 라고 하고 싶은데 that이 나왔어요. 이때 that은 부사의 역할, 즉 so와 같은 느낌입니다. Is not so difficult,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자, 첫 번째 문장은 단문의 삼형식을 뜻하고요. Helping others is not that difficult에서 difficult는 주격 보어 자리입니다. 역시 단문의 이형식을 뜻합니다.
All of us, 우리 모두가. All of는 항상 뒤에 of 뒤에 자리에 수일치랍니다. All of 다음에 단수명사 나오면 is고요. All of 뒤에 복수명사 나오면 are가 된다는 느낌입니다. All of us can do something to make a better world까지 연결되면요. 대체 우리 모두가 할 수 있습니다. 무언가를. To make a better world는 더 나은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죠. 자, ADP 목적에 대한 개념이고 목적은 우리가 부사적 용법에 in order to V로 고칠 수 있죠. In order to make a better world까지 연결되면 대체 이 문장 역시 단문의 삼형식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어떤 더 나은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할 수 있는 거 무언가가 있을까라고 했을 때 조건에서 카트리나 배낭이라는 소재가 있습니다. 자, 확인해보자 친구들. 이천오 년도에 허리케인인 카트리나가 히트, 과거죠. Hit, hit, 그 다음 피피 형태는 hit가 두 가지로 나오는 겁니다. have 뒤에 나온 hit은 강타했다. 이전부터 지금까지 때렸다. 과거 분사의 hit은 때리다, 때렸다, 맞은. 대체 수동, 형용사의 느낌입니다. 카트리나가 강타했습니다. 루이지나를요. 단문의 삼형식 보고요. Thousands of people, 수천 명의 사람들이 lost their homes, 그들의 집을, 가정들을 잃어버렸습니다. 역시 단문의 삼형식입니다. 자, a boy, 컴마 동격 보시죠. 잭, 대체 제크라는 됐죠? 한 소년이 watched, 지각, people, 사람들이 living in tents 속에서 사는 것을 봤죠. On the news에서요. Living in tents, 한 번 더 사람들을이 아니라 사람들이 사는 거죠. 텐트 속에서, on the news에서. 여기까지 보시면 문장 구조는 단문의 오형식입니다. 오케이? Watched 걸게. He felt so sad. 끊자. 대체 he felt so sad seeing the broken houses and the crying babies. 역시 on the news가 빠져 있을 거고요, 친구들. 어려워하지 말고요. 그는 느꼈다 하지 말자. 슬픔을 느꼈다가 아니라 너무 슬펐어요 라는 뜻이죠. Feel이라는 동사 뒤에 형용사가 오면 linking verb 해석을 하면서 형용사 하답니다. 그는 과거 너무 슬펐어. 왜? While he saw야 됐지. 혹은 because 써도 되죠. Because he saw the broken houses and the crying babies on the news죠.
자, 봐서 보면 보는 동안에, 그치? 보는 동안에 봐서 상관없습니다. Broken의 과거 분사. 얘가 과거 분사야. 부셔진 집들과 break, broke, broken, crying babies야. 울고 있는 아기들. 하지만 아가 have broken이 되면 부셔졌다가 아니지. 왜? 얘는 완료니까 부숴왔다 혹은 고장냈다 등에 대한 이전부터 지금까지의 능동의 동사 해석입니다. 잊지 마. 선생님, and 있으니까 중문이죠? 럴수 럴수 그럴 수는 없습니다. 얘 역시 단문이고요. 대체 형식은 이 형식이에요. 자, 그러면 이 자크란 소년이 한 일 좀 볼까요, 친구들? 자, 문장 빼겠습니다. 자, 두 문장, 세 문장. He, 그는, 자크는 decided, 결정했어. to부정사 이하 명사적 용법이죠. Collect some things야. 몇몇 것들을 모을 것을, 대체 모을 것을 결정했습니다. 자, 어떤 것들이야? 끊자. 왜요? 명사 뒤에 그들이 would need 뒤에 목적어 있죠, 없죠요? 없죠? 필요로 할, 없죠? 그치? 즉 여기에는 관계대명사 that이 생략돼 있죠. 혹은 목적격 관계대명사의 which를 살려놔도 상관없습니다. And 그리고요, put them into backpacks 할 때요, 이 put의 주체를 보셔요. 넣는 거의 주체는 그들이 넣는 거야? 아니면 그가 넣을 거야? 그가 넣을 거죠. 그러면 and와 잘 보셔요. 이제 and와 put 사이에는요, he decided, decided to까지가 생략된 겁니다. 이게 병렬입니다. 천천히 다시 한 번만. 결정했습니다. 모을 거야, 몇몇 것들을 그들이 would need 필요로 할. 대체 여기까지만 보시면 복문의 삼형식으로 걸리고요. And he decided to가 생략된 거죠. 그러니까 to collect 할 것과 to put 할 거야. 그럼 여기서 them이 가리키는 건 앞에 나와 있는 그들이야? 그 사람들, 텐트 속에 있는 사람들과 아기들이야? 아니죠. 그쵸? 이때 them은요, 대체 감정색 봐라. Some things를 뜻합니다. 대체 그 몇몇 가지 것들을 어디에요? 백팩으로 넣을 것을, 넣다가 아니야? 넣을 것을 결정한 거죠. 그러니까 서술어가 늘어난 게 아니죠. 여전히 복문의 삼형식으로 갑시다. 자, 그는 thought 생각했죠. 서술어 잡았고요. 크게 that절 이하를요. 왜요, 쌤? 음, would be useful이라는 표현이 있으니까. 얘가 서술어가 되면 안 되니까. 명사절에 that 나왔습니다. 앞에 있는 that은 형용사 절을 이끄는 놈이기 때문에 필요로 할, 필요할 이라는 리을 넣은 거고요. 그는 생각했어요. 백팩들이 would be useful, 유용하다야 할 것을이야, 할 것을. 언제? when절이야 가자. The children went back to their schools야. 아이들이 그들의 학교로 돌아갈 때요.
그럼 이 배낭 속에는 아무래도 학용품이나 이따위, sorry, 이따위라고 해서 학용품이나 이런 것들, 아이들한테 필요한 것들이 있겠죠. 문장 구조는요, 친구들, 대체 서술어가 thought에 걸렸고요. that절 이하가 the부터 시작해서 schools까지 걸렸습니다. 그 안에 부사절이 들어갔어도 결국은 종속절 파티, 그치? 복문의 삼형식으로 보셔요. 자, 자, 그는요, sent 백 개의 배낭을 보냈고요. and help 도왔죠. 많은 가족들을 in need 어려움에 처한 에이피죠. 이해하시겠죠? 서술 개수 몇 개? 두 개니까 중문 가시면 됩니다. 자, 이게 자크가 한 행동입니다. 괜찮네. 그치? 자, 이번에는 penguins in sweaters. 그치? 스웨터 입은 펭귄들이라는데 어떤 애들이죠? 스웨터 속의 펭귄들. 이천 년도에 there 또 뭐 있죠? Here 또 뭐 있죠? 전치사구. 한 번 더 해봐. 네. there과 here과 전치사구는요, 서술어 주어의 역전이 일어납니다. 이때 서술어가 비동사 즉 is나 are, was나 were가 나오면 의미는 무조건 있다에 갖고 노시면 되고요. 뒷말은 무조건 주어갑니다. 이번엔 oil spill 얘가 주어고요. 오스트레일리아 꾸며. 문장 구조는 단문의 일형식입니다. was 해석 잡으니까 있었다, 있었다, 있었다. 뭐가 있었어요? 기름의 유출이요. 석유 유출이. spill이 동사가 되면 spill, spilt, spilt. 대체 엎지르다, 유출시키다 있다님인데 oil spill 해가지고요. 기름의 유출이 있었대요, 호주에서. 자, 기름은요, destroyed 파괴했죠. 펭귄의 natural, 대체 natural oil을요. 여기서 아까 natural oil과 위에 있는 oil spills는 당연히 다르겠죠. 이건 우리 피지라든지 사람들한테서도 우리 기름 나오잖아. 유지라고 하죠. 피부에서 나오는. 그치? 이 기름은, 유출된 기름은 파괴했습니다. 펭귄의 천연적인 피부막을요. that 이하가 자 주어 있죠, 없죠? 없지? 자, 그 다음 오형식입니다. keeps 유지시키는. them은 펭귄들이, them이 가리킨 건 펭귄입니다. 펭귄들이 자, warm이야 warm이야? 목적격 보어. 따뜻하도록요. 선생님, 저 질문 있습니다. 해봐. 지금 이천 년도죠? 음, 그래서 과거죠? 맞지? 근데 왜 that절 안에는 keeps라는 S 붙은 현재가 왔죠요? 음, 아까 과거에만 그런 게 아니라 지금도 이 natural oil은 natural oil이지, 그치? 지금도 펭귄이 따뜻하도록 유지하는 사실이기 때문에 별표 치고요. 시험 문제 준비하삼. 그치? 한 번 더. 이 문장은요. 기름이 파괴했어. 펭귄의 자연적인 어떤 유지 기름을 that or which 고쳐주면 되고 keeps가 오가 된 거야. 펭귄들이 따뜻하도록 따뜻하도록 대체 복문의 삼형식입니다.
자, many penguins died from the cold. 그러다 보니까 이 natural oil이 파괴된 거잖아. 그러다 보니까 많은 펭귄들이 죽었습니다. From the cold야, 추위로요. 자, 제니퍼는 equal까? 그치? 동격이야. 열다섯 살에 S 안 붙습니다. 왜요, 쌤? 어, 형, 명. 형용사는 셀 수가 없죠. 열다섯 살 소녀인 제니퍼는요. Heard 들었어요. 지각 그녀의 선생님이 talking 말하는 것을. 뭐에 대해서요? Sweaters for Penguins라는 어떤 프로젝트에 대해서요. 그러니까 제니퍼가 생각해낸 건 아니네. 그치? 내용일치 조심하자. 제니퍼의 아이디어는 아니야. 자, she 그녀는 decided 결정했죠. 역시 목적어 자리 잡을 때요. 됐지? 자, 이 문장은 단문의 일형식이죠. Many penguins died from the cold. 이 문장 역시 단문의 오형식 갑시다. 지각 목적어 ing. Decided to join the project and started. 아까 to make 써도 돼. Started는 대체 making small sweater, 작은 스웨터를 대체 만드는 걸 시작했습니다. 중문 걸겠습니다. 됐죠? After after the penguins were cleaned and dressed in the sweaters, they got well and were put back into the sea 라고 할 때요. After 이어가자. 펭귄들이 were cleaned 씻겨지고 were were dressed야 입혀진 거지. In the sweater, 스웨터로 입혀진 후에 they는 당연히 펭귄들이죠. 펭귄들은 got well 괜찮아졌고요. 역시 펭귄들은 were put 뜻이 돌려진 거죠. 다시 put, put, put. 아까 앞에 봐봐. Have, has, had 나왔어, were 나왔어, were 나왔지? 형태는 피피면 얘는 완료가 아니라 과거 분사네. Put back 놓아진 거야. 수동 바다로요. 이 문장은 after부터 어디까지? sweaters까지가 부사절. 종속절에 and가 깔려있는 중문이니까 혼합문입니다. 국어는 무척 중요하다. 진짜 중요하다. 국어 공부 제대로 해놔라. 알겠지? 오케이? 자, 본문 일 마무리해 드릴게요.